오늘 본문 말씀은요, 사무엘하 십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편 삼십이 편 삼 절에서 사 절 말씀 두 군데가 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제가 시편 삼십이 편 삼 절에서 사 절만 봉독하겠습니다. 삼 절 말씀, 내가 토설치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화하여 여름 가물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예, 사무엘하 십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은요, 그 다윗이 아, 밧세바를 음, 범하는 그러한 죄를 범하는 장면으로 이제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갈라디아 육 장 칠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으시는 분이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만홀히, 흩어지다, 어지럽다, 만, 느닷없이 문득이라는 호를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러니까 만홀히 여기다는 그때그때 생각나는 대로 함부로 하는 버릇없는 행실을 만홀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만홀히 대하고 만홀히 여기는 자는 이사야 일 장 사 절에 보게 되면요, 스스로 물러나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진실됨 없이 그냥 만홀히 생각나는 대로 하나님의 성호도 함부로 부르고 생각나는 대로 진실한 마음 없이 그렇게 기도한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스스로 자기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서 물러가게 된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마치 가인처럼요. 여호와 앞을 떠나 동편 놋 땅에 거했다 그랬거든요. 그 노자 옆에 보게 되면 이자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그 밑에 보게 되면요, 유리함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이 정함이 없어요. 유리하는 인생입니다. 바람에 나는 갈대와도 같습니다. 항상 불안하고 초조한 인생이에요. 돈이 수천억이 있다고 해도 만족이 없습니다. 항상 허덕이는 인생, 결국은 죽어서도 하늘나라에 가지 못하는 그러한 인생이 바로 유리하는 인생. 왜? 떠나니까. 만홀히 여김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서 떠나기 때문에. 또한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은 식언치 않으신다 그랬습니다. 식언. 무슨 말입니까? 식언하지 않으시고 인자가 아니시니 후회가 없도다 그랬었습니다. 식언하다. 약속을 어기고, 어기고 지키지 않는다. 거짓을 말하고 속이다라는 뜻이 바로 식언이죠.
근데 사람은 그럽니까? 약속을 했다가도 손바닥 뒤집듯이 쉽게 어기고 또다시 약속한 후에 다시 어기는 일을 하루에도 몇 번씩 하지 않습니까? 이처럼 인간들이 자신들이 그러하니까 하나님도 그러할 것이다 라는 막연한 착각 속에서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는 한 번 하신 말씀은 절대 식언치 않으시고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으시기 때문에 일점일획이라도 틀림없이 이루시는 분이시죠. 솔로몬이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아주 만홀히 여겼습니다. 솔로몬은 나라가 부강해지자 점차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고 타락하기 시작을 했죠. 열왕기상 십일 장 일 절에 보게 되면요, 이방의 여인들을 사랑하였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사랑하였다는 말은요, 성적인 관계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은 이방 여인들과 결혼을 한 것은 정략적인 결혼의 차원을 넘어서서 자신의 성적 욕망을 충족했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구속사 시리즈 사 권 백삼십육 페이지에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러한 솔로몬에게 두 번의 경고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만홀히 여겼어요. 듣지 않았습니다. 범죄에 대하여 하나님은, 솔로몬의 범죄에 대해서 하나님은 열 지파는 내가 다른 사람에게 주고, 여로보암이죠. 솔로몬의 신복. 두 지파, 두 지파만 내 아들에게 주겠다. 르호보암이죠. 그러면서 나라를 찢겠다 하고 솔로몬의 죄로 인해서 징계를 하게 됩니다. 이 말씀대로 솔로몬이 죽자 여로보암을 중심으로 열 지파가 건설이 되었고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두 지파만 다스리게 되었습니다. 솔로몬 죄악으로 인하여 나라가 남북으로 쪼개지는 심판을 받은 것이죠. 근데 우리가 솔로몬의 경우를 통하여 한 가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다윗 신앙 좋죠. 물론 다윗도 죄를 범하고 실수를 했으나 하나님이 마음에 합당했다라 할 정도로 신앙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윗, 그러니까 부모의 신앙 전수가 중요하더라도요, 본인 스스로가 강력한 자신의 의지를 가지고 세상의 유혹을 물리치고 자신을 채찍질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게 되면은 죄를 범합니다. 요즘 세태를 보세요. 한번 여러분 가만히 주변 한번 보세요. 남녀노소 불, 불문하고 성적으로 아주 타락하여 마치 소돔과 고모라를 보는 것과 같습니다. 남녀가 그냥 쉽게 만나고 쉽게 정을 통하고 쉽게 헤어지면서 또 다른 이성을 강구하면서 마치 솔로몬처럼 성적으로 타락한 세태를 우리는 목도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항변을 하죠. 아니, 세상이 그런데, 세상이 다 그래, 풍조가 그래. 그러니 세상 쫓아가는 것이 무엇이 잘못인가 하면서 자신의 행동과 자신의 죄악을 합리화시키고 정당화시키는 그러한 파렴치한 모습을 심심치 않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야고보 사 장 사 절에 보게 되면요, 성도는 세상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과 어깨를 부딪히면서 살아가고 있지만은 절대 세상과 짝하지 마라 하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제약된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해야 우리 마음의 순수한 신앙과 믿음을 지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 그 말씀이 있죠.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 정신줄 놓아서는 안 됩니다. 세상 살아갈 때. 또한 마태복음 오 장 삼십칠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요, 세상과 죄에 대해서는 옳으면 옳다, 아니면 아니라 하라. 여기에서 지나는 것이 죄라 그랬습니다. 굳은 신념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야 하죠. 그래야 마귀의 유혹으로부터 경계할 수가 있는 것이죠. 세상 사람 보세요. 현대인들 보세요. 삶의 낙을 육신의 정욕과 쾌락으로 사는 세태. 돈이라면은, 물질이라면은 영혼이라도 파는 황금 만능주의 시대를 우리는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전도서 십일 장 구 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을 마음에 기뻐하며 마음에 원하는 길과 네 눈에 보이는 대로 쫓아 행하라. 다 하랍니다. 보이는 대로 쾌락 즐기고 마음대로 네 원하는 대로 다 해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인하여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요, 가나안 들어가는 문턱에서 이방 여인들과 성적인 문란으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문턱 앞에서 죽었죠. 이것은 마치 천국에 들어가기 직전에 음란으로 인하여 타락하는 자가 많을 것을 미리 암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명심하셔야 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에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라 그랬습니다. 아버지께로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라. 지금 시대는 계시록 십칠 장 일 절 말씀처럼 물 위에 앉은 음녀의 세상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그러한 상황들을 우리는 보고서 깨닫고 아셔야 돼요. 많은 무리, 계시록 십칠 장 일 절을 보게 되면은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며 가라데 이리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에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많은 물 위에 음녀가 앉았다. 많은 무리는 무엇을 얘기합니까? 세상 열국이에요. 지구상에 있는 나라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각 나라의 문화, 정치, 경제, 사회, 언론, 법조, 사상, 심지어 종교까지 음란과 물질 만능, 비관과 불의, 염세주의가 가득하다는 것을 물 위에 앉았다고 표현을 한 거죠. 이러한 것이 우는 사자처럼 성도들을 유혹하여 타락하게 만들고 있죠. 그래서 마귀에게 틈을 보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타락은요, 나라가 부강해지고 평안해지자 마음이 풀어져서 마귀에게 틈을 보인 결과입니다. 그래서 아굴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잠언서 삼십 장에 보면은 아굴이 나오죠. 잠언서 삼십 장 팔 절에서 구 절에 보게 되면은 곧 허탄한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허탄한 거짓말, 쓸데없는 거짓말, 마음이 허한 그러한 거짓말을 내게 멀리 하옵소서. 나로 하여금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내게 먹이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부유해가지고 배부르면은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솔로몬이 그랬거든요. 나라가 부강하고 먹고 살만하고 가난했을 땐 괜찮았는데 그냥 사업해가지고 돈 벌고 하니까 도외시하고 하나님 도외시하고 말씀 도외시하고, 혹 내가 가난하여, 사람이 가난하게 되면은 삼 일 굶으면은 담을 넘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도적질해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라 그랬습니다. 예수님도요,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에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풍부한 양식, 이게 아닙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육 절에도요, 그러나 지족하는 마음이 있으면은 경건에 큰 이익이 되느니라 그랬습니다. 지족, 만족을 못하니까 이 사람의 마음은요, 한이 없습니다. 쓰면은 앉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고 누우면은 자고 싶은 게 사람의 마음인데, 이 지구 전체를 준다고 해도 그 사람 마음이 만족할까요? 아, 못해요. 알렉산더가 그랬지 않습니까? 세계를 다 정복하고 나서 더 정복할 것이 없느냐 하면서 울었지 않습니까? 우주 만물을 준다고 해도 만족할까요? 못합니다. 그런데 희한하게 하나님의 말씀만 마음 가운데 모시면은 그 말씀이 항상 만족을 줍니다. 그거를 우리가 체험하자는 거죠. 맨날 믿습니다 하면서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마음 가운데 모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이 말씀이 진짜 그런가 안 그런가 베레아 사람이 그랬지 않습니까? 말씀을 듣고 나서 그 말씀 그대로 믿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찾아봤다 그랬어요. 성경을 찾아보면서 아, 이 말씀이 진짜 그런가 안 그런가 찾아보니까 아, 그렇구나 그러면서 마음의 확신을 가지고, 그리고 살아가면서 그 확신을 가진 말씀을 가지고 부딪히면서 말씀대로 되는구나 그러면서 신앙이 장성하는 거거든요. 체험의 신앙이죠. 이 말씀만 가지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천막 끼면서 그렇게 못 먹고 그렇게 헐벗고 눈에 안, 눈에 눈 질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만족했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 만족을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체험하지 않았는데. 말씀은요, 꿀송이 같다 그랬죠. 말씀 한번 제대로 깨달으면요, 진짜 안 먹어도 배부르, 배불러요.
지족, 분수를 지키며 만족할 줄 알다. 이 말씀을 종합해 보면요, 지금까지 했던 말씀, 잠언서 아굴, 디모데전서 육 장 육 절 종합해 보면은 잠언서 사 장 이십삼 절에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여러분, 생명나무 간다 그러면 우리는 항상 화염건갑 구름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근데 칠 권에 다 읽어보셨겠지만은 생명으로 가는 길이 마음에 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잠언서 사 장 이십삼 절 예를 들면서 칠 권의 책에 그렇게 써놓으셨더라고요. 그러니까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여기서 남이라. 아니, 진짜 이게 맞는 얘기예요. 내가 슬프고 힘든 일이 있었을 때 세상이 바뀌었습니까? 근데 세상이 다 슬프고 힘들고 다 싫어 보여요. 근데 내가 기쁘고 진짜 한없이 환희가 느껴질 땐 세상이 바뀌었습니까? 세상 기뻐 보여요. 자기 마음에 따라 세상이 달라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다스려라. 뭘로? 말씀으로. 그러니까 말씀을 알아야죠. 깨달아야죠. 그래야 어떤 상황이 하더라도 말씀으로 좌우를 갖다가 치우치지 않고 말씀대로 나갈 수 있죠. 여호수아 일 장 칠 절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니까 그 돈 몇 푼에 사로잡히고 권력에 사로잡혀가지고 마귀에게 틈을 보임으로 실족하게 되는 거죠. 여호수아 일 장 칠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자, 다시 한번 시작. 뭐라 그랬습니까? 모세가 끝나고 나서 이백만 명을 여호수아가 이끌어가는데 하나님 제일성이 뭐예요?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히 하라 그랬어요. 세상 살아가면서 너희는 사자, 산의 대장부처럼 내게 허리를 동이고 말을 하라 그랬어요. 하나님도. 아니, 우리 딴 사람한테 어른한테 얘기하고 상관한테 얘기할 때 쭉 우비, 쭈삣쭈삣하고 이렇게 얘기하면 그 듣, 듣겠습니까? 그러니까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그리고 좌우로 치우치지 말고 말씀을 마음 가운데 모시고 율법을 모시고라 그랬죠. 그러면은 어디를 가든지 형통하다 그랬어요. 그냥 기도하고서 그냥 아, 형통하게 해주십시오. 그게 아닙니다. 흔들리지 말고 마음을 다스리면서 좌우로 치우치지 말고 말씀대로 살아가면은 형통의 복은 자연적으로 오게 된다고 분명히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에 뭐예요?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고 마음이 허탈한 곳에 있으니까 돈을 사랑하고 일만하게 뿌리가 된다 그랬는데 이것을 미, 돈의 미혹이 돼서 나가는 사람은요, 믿음에서 떠나게 돼 있어요.
육신으로 편하죠. 왜? 돈이 있으니까. 그러나 마음은 평생 죽을 때까지 근심입니다. 그리고 결국은 지옥에 가죠. 그래서 제가 뭐 사업을 하는데 뭐 돈을 갖다 일용할 양식 뭐, 뭐 지족한 아니죠. 내게 능력 주시는 자에서 모든 걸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사업을 하시는 분은 상관 눈치 사, 저기 사, 직장 다니거나 사업하시는 분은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찾듯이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벌 수 있으면은 수천억, 수조 버세요. 그러나 절대 거기에 마음 뺏기지 마세요. 말씀만 모시고 가면은 모든 것들은 형통하다 그랬습니다. 뭐 일용할 양식 하라 그러니까 아 그러면 사업도 하지 말고 그냥 하루하루 그냥 교회 와서 살고 그런 얘기 아닙니다. 만족, 지족하는 마음을 먼저 다스리라. 그러면은 내 앞에 수천억이 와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 더 우주 만물보다 더 귀한 말씀을 모셨기 때문에. 그걸 이제 체험하고 살자는 거죠. 이제 때가 때인 만큼. 자, 다시 돌아와서 다윗 역시 그랬죠. 솔로몬처럼 마음이 풀어지자 마귀에게 틈을 보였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읽지는 않았지만 사무엘에 보면 해가 돌아와서 왕들이 출전할 때 다윗이 요압과 그 신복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어 저희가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싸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이게 무슨 얘기냐? 암몬과 지금 전쟁 중인데 다윗은 늦게 일어났어요. 아니 십 년 동안 사울에게 쫓길 때는 정신 바짝 차리고 하나님만 오직 의지하면서 살았던 다윗인데 지금은 이제 해이해졌습니다. 나라가 부강하니까 해이해졌어요. 그러니까 부하들은 아, 너 거기 가서 싸워. 그리고 자기는 늦게 일어나요. 그리고 저녁에 돌아다 보니까 여인이 목욕하고 있거든요. 죄를 졌죠. 그 정욕을 이기지 못하고 밧세바를 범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 삼 권에는 뭐라고 나와 있냐면 다윗의 죄를 범하는 걸 세 가지로 나눴습니다. 첫째, 영적으로 나태해졌다. 십 년 동안 사울에게 생명을 위협을 당해도 도망다니면서 오직 뚫린 곳은 하늘이라고 하면서 하나님만 의지했던 신앙이 영적으로 나태해졌다. 둘째, 안목의 정욕을 이기지 못했다. 여인은 목욕하는 모습을 봤을 때 아, 이게 아니다. 내가 왕인데 창피하게 여자 목욕이나 하는 거 보고 아이 아니다. 딱 돌아섰으면은 자존심 챙겨서 돌아섰으면 죄 안 졌죠. 계속 봤어요. 그러니까 그게 들어온 겁니다. 안목의 정욕이 마음까지 지배를 했죠. 그리고 세 번째, 올바른 판단력을 상실했습니다. 아, 이제 마음에 들어왔으니까 어, 저 여자가 누구야? 야, 알아봐라 그랬더니만 뭐라 그랬냐면 사무엘하 십일 장 삼 절에 엘리암의 딸이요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입니다. 신하가 보고를 하죠. 엘리암은 누굽니까? 다윗의 참모, 자기 가장 모사꾼이에요. 참모. 아히도벨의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밧세바는 아히도벨의 손녀예요. 가장 가까이 둔 신하의 손녀를 갖다가 범한 건데, 아 그러면 내가 야 이거 이래서는 아니지 하면서 딱 돌아섰어야 되는데 이미 한번 안목의 정욕이 들어오니까 마음을 주체를 못하죠. 마음을 다스리질 못하죠. 그 죄를 범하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뭐라 그랬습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안에 있는 영생이라 그랬습니다. 그 죄가 밧세바를 범하니까 임신을 했죠. 그러니까 그게 두려워가지고 우리아를 갖다가 최전방에 보내서 죽였지 않습니까? 죄를 지으니까 사망이 왔잖아요. 가인은 동생을 살해한 죄만을 범했지만요, 다윗은 더 커요. 우리아까지 죽이고 그 아내까지 범했습니다. 그러나 가인은 하나님이 회개의 기회를 줬지만은 하나님을 떠나버렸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가인보다 더 큰 죄를 졌지만 내 죄를 오직 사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다 해가지고 하나님께 쫙 달라붙었습니다. 여러분, 죄 짓고 힘들고 했을 때 두렵고 떨리지 않습니까? 절대 하나님 외면하지 마세요. 그때는 내 죄를 사할 수 있는 사람은 사람이 아니구나. 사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다 하면서 하나님께 쫙 달라붙으세요. 어린애들 왜 혼낼 때 그러잖아요. 막 때리면서 너 집 나가! 막, 막 혼내면은 엄마 잘못했어, 아빠 잘못했어 하면 가슴이 찡하면서 더 사랑스럽고 더 용서해주고 싶잖아요. 근데 진짜 집 나가보세요. 가방, 가방 싸고서 엄마 나 나갈 거야 그러면 진짜 열받아요. 화나고. 그렇잖아요. 하나님 똑같아요. 죄 지었을 때 붙으세요. 가인처럼 도망가지 마시고. 다윗이 그랬습니다. 다윗은요, 오늘 본문 말씀에 시편 삼십이 편 삼 절에서 사 절에 보게 되면은 내가 토설치 아니할 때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그랬습니다. 진정한 회개는 먼저 지식의 변화입니다. 그리고 감정의 변화를 통해서 마침내 의지의 변화로서 열매를 맺는 겁니다. 죄 졌다 무조건 잘못했다, 아, 용서해 주십시오 이게 아니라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이성으로 지식적으로 먼저 판단하셔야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게 진짜 잘못이 됐다 그러면 통곡하고 회개하면서 감정의 변화를 일으키고, 제일 중요한 것은 두 번 다시 내가 이런 죄를 안 진다 하면서 죄를 미워하면서. 다윗은 그랬습니다. 다윗은요, 열왕기상 일 장, 네, 시간이 지금 이십사 분이니까 이제 빨리 좀 하겠습니다. 왕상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보게 되면은 왕이 늙어 나이, 늙, 나이 많아 늙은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않더라. 그래가지고 누구를 했냐? 동료, 동료 아리따운 여자 아비삭을 데리고 왔죠. 아비삭. 그런데 사 절에 보게 되면은 이 동료는 심히 아름다운 자라. 성경에서 심히 아름답다 그러면 뭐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다운 사람인데, 저가 왕을 봉양하며 수행하였으나 왕이 더불어 동침하지 아니하였더라. 의식의 변화가 왔죠. 이게 바로 회개입니다. 진정한 회개. 의식의 변화라서 내가 두 번 다시 죄를 안 짓는다. 다윗이 이처럼 철저한 회개를 했지만 하나님은 그 회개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그 영혼을 구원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죄값은 치렀습니다.
나단 선지자가 저주의 예언을 하죠. 사무엘하 십이 장 일 절에 보게 되면은 내 집에 재아를 일으키고 그 사람이 내 처들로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사무엘하 십이 장 십사 절에 이 일로 인하여 여호와의 원수로 크게 회반할 거리를 얻었으니 당신의 낳은 아기가 정녕 죽으리라. 밧세바가 낳은 아기 열 달 만에 죽었습니다. 하나님 죽였어요. 그 어린아이가 무슨 죄가 있습니까? 다윗의 죄 때문에. 회개는 해가지고 다윗의 영혼은 구원받았지만 그 죄값은 다윗은 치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장자 암논이죠. 암논, 배다른 여동생 사랑하면서 상사병에 걸렸습니다. 사무엘하 십삼 장 일 절에 그 말씀이 있죠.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아들 암논이 저를 연애하나. 십삼 장 이 절에 보게 되면은 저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는 줄 알고 암논이 그 누이 다말을 인하여 심하로 병이 되었다. 삼세병이 걸렸어요. 자기 배다른 여동생. 그래가지고 사무엘하 십삼 장 십사 절 십구 절에 보면은 암논이 강제로 여동생을 범합니다. 이게 우연입니까? 압살롬이 자기 아버지를 갖다가 반역으로 인해서 다윗이 맨발로 쫓겨가고 시므이한테 조롱당하고, 이게 우연인가요? 이 다말은요, 그리고 암논이 쫓아내버렸어요. 그리고 평생 처녀가 몸이 버렸으니까 평생 채색 옷을 입고 그렇게 살았어요. 다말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다윗의 죄 때문이죠. 이 모든 일은 다윗의 죄에 대한 책임입니다. 죄값이죠. 죄책, 죄에 대한 책임. 죄가 이렇게 무겁습니다. 죄가 이렇게 무서워요. 우리는 너무 쉽게 죄를 짓고, 아이, 나중에 뭐 인생 말년에 가가지고 회개하면 되지 뭐. 그러면 다 용서해줘. 동에서 서가 먼 것처럼 등에 안 보이고 하나님 다 용서해줘. 왜? 사랑의 하나님이니까. 하나님 더야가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늘대로 삼층청이 있어요. 그리고 그 죄값 하나님 반드시 보응하세요. 왜? 한 올이라도 갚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러니까 너무 쉽게 죄를 짓고 너무 쉽게 회개하고 그게 사랑인 것처럼 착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명확하게 얘기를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성경을 들어가지고. 시간이 더 있으면 자세하게 하면서 이해를 할 텐데 그렇게 지금 말씀드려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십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시건치 않으세요. 만으로 여김을 받지 않습니다. 다윗은 마음에 합한 자라고 인정을 받았지만 죄를 지었을 때는 비록 회개를 하더라도 그 죄에 대한 그 죄값은 가차없이 보응을 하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되 우리는 두렵게 믿어야 되는 것이죠. 근데 희한하게 이 두려움은요, 뭐 벌벌 떠는 공포의 두려움이 아니라 마음이 평안한 두려움입니다. 하나님을 두렵게 믿으면 오히려 마음이 평안해요.
마음이 편안한 두려움이 있다는 사실에 새삼 놀랍기도 하지만 하나님을 두렵게 믿으면 마음이 평안을 허락해 주십니다. 죄악된 마음, 어두운 마음의 빛이 말씀에 들어가면 두렵습니다. 이 말씀이 딱 제가 제 얘기하는 거 아니거든요. 성경 말씀 드리고 그리고 구속사 말씀에 어디 몇 페이지에 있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저는 대언할 뿐입니다. 근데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어느 분한테는 맞아, 마음이 기쁜 사람이 있고 어느 분한테는 질책하는 것 같고 막 혼내는 것 같고 막 그런 거예요. 그 사람 마음에 벌써 말씀, 빛의 말씀이 들어가니까 어둠이 물러가는 그 기회입니다. 그거 싫다고 가인처럼 갔다가는요, 언제 돌아올지 어떻게 알아요? 이게 마지막 기회인지 어떻게 압니까? 항상 우리가 내일 없다, 오늘이 만족하고 살아라, 오늘, 오늘 하루에 충실하고 살아라, 항상 성경 말씀이 그거지 않습니까? 기회가 많이 있는 건 아니에요. 항상 그래서 하나님을 두렵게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야 하나님이 사비사비 보호를 내주지, 하나님 만으로 여기면요, 하나님도 만으로 여겨요. 약으세요. 자, 사람 눈치 보지 마세요. 내가 죄를 지고 범했다 했을 때 아까 말씀드렸죠. 하나님께 붙으라. 잠언서 이십구 장 이십오 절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그러니까 살아가면서 사람을 두려워하면 어떻게 되는지 분명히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이십구 장 이십오 절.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 이십구 장 이십오 절 시작. 그러니까 내가 말실수하고 뭐 행동 잘못해가지고 약점 잡혀가지고 사람한테 두려움을, 사람한 저 사람을 두려워하고 아, 내 약점 가지고 있어 이러면은요 올무에 걸려요. 그럼 이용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호와를 의지한 자는 안전하리라. 끊을 때 확 끊으세요. 죄에 대해서 끊으세요. 그리고 하나님만 의지하세요. 결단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금의 때는요, 사람 의지하고 할 때 아닙니다. 오직 말씀 의지하고, 아까 여호수아 일 장 칠 절 말씀드렸죠. 이게 지금 때에 맞는 말씀을 제가 드리지 않습니까? 언제까지 여러분 뭐 이렇게 삼천 명하고 한 명하고 안 바꾼다 이런 얘기하면서 언제까지 그냥 위로의 말씀만 하겠습니까? 마음속에 어둠이 있다 그러면 어둠을 지적을 해가지고 그 어둠이 물러가게 하고 회개케 하고서, 그리고 그 마음에 평안을 얻어서, 예수님이 초림 때는 너의 죄를 그 저기 회개하라, 천국에 갖고 와라 그랬지만 부활하고 난 다음에 뭐라 그랬습니까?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라 그랬어요. 하늘의 평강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